우유 한 잔으로 치료비를 갚은 의사. 석양이 진 들판 위 낡은 자전거를 끌고 터덜터덜 걷는 한 소년의 뒷모습 보인다. 그는 가난한 고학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재봉틀로 하루 벌어 하루를 사는 분이었죠. 그는 여름 내내 시골을 돌며 직접 만든 학습서와 영양강장제를 팔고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입학금을 마련하기 위해서요.
오늘도 하나도 못 팔았네. 이젠 정말 힘이 없어.
결국 이 소년은 근처 집에 가서 물 한 잔을 부탁하기 위해 노크를 합니다.
실례합니다. 혹시 물 한 잔만 주실 수 있을까요?
기다려보세요.
그 소년은 찬장에서 꺼낸 유리컵에 우유를 가득 따른다.
너무 힘들어 보입니다. 물로는 안 될 것 같아 우유를 따라왔어요. 우유 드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얼마 드리면 되나요?
저희 엄마가 그러셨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값을 받지 말라고요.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 혹시 이름을 여쭤봐도 될까요?
괜찮아요. 그냥 마음속에 남겨두세요. 그걸로 충분해요.
십오 년 후 그 소년은 이제 결혼해 두 아이의 엄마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간에 커다란 종양이 자라 도시 병원 응급실에 실려오게 됩니다. 남편은 오열하며 의사에게 부탁합니다. 제발 아이들 엄마만은 살려주세요. 그녀는 존스홉킨스 병원으로 옮겨졌고 그 병원의 수술팀 리더는 바로 그때 우유를 얻어 마셨던 그 소년이었습니다. 수술복을 입은 의사는 차트를 들고 멈칫합니다.
이름이 주소가 설마.
그의 눈빛이 흔들리며 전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그녀를 기억했고 수술에 온 힘을 다했습니다. 결국 수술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긴 수술 후 마침내 그녀가 깨어나 창밖을 바라봅니다.
수술이 잘 끝났다니 다행이긴 한데 하지만 치료비는.
그때 문이 열리고 의사가 들어옵니다.
수술은 무사히 끝났습니다. 이제 회복만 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치료비가.
의사는 미소 지으며 치료비 명세서 한 장을 건넵니다.
오래전 한 잔의 우유값으로 이미 계산되었습니다.
그녀는 순간 오래 그때서야 떠올랐으며 숨이 멎은 듯 고개를 듭니다.
그럼 혹시
이제 저도 누군가에게 우유 한 잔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네요.